개인파산 신청 시 추가 법적 비용. 개인파산을 신청할 때 변호사 선임 비용 외에도 법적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먼저 법원에 납부해야 하는 신청 수수료가 있으며 이는 각 법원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또한 관보 게재 비용이 발생하는데 이는 파산 선고 후 채권자들에게 공고하는 절차를 위한 비용입니다. 송달료도 중요한 항목으로 법원이 서류를 각 이해관계자에게 전달하는 데 필요한 비용입니다. 경우에 따라 재산 조사를 위한 감정 비용이 추가될 수 있으며 채무자의 재산 유무와 가치를 평가하는 과정에서 요구될 수 있습니다. 또 채권자가 이의를 제기하는 경우 이에 대한 대응 비용이 될 수 있으며 법원의 요구에 따라 추가 서류를 제출하는 과정에서 인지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법원이 지정한 파산 관재인 비용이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개인 파산을 고려하실 때 변호사 비용뿐만 아니라 이러한 법적 비용도 함께 검토